지난 수요일 날 수요 기도를 끝나고 집에 가서 아이가 좀 일찍 오는 날이라 아이와 같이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은 한 번에 세 가지 일을 하더라고요. 눈은 휴대폰 보고 있고 귀는 엄마 아빠 이야기를 듣고 입으로는 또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휴대폰을 보고 있던 아이가 휴대폰에 나와 있는 기사를 보고 그러는 거예요. 누가 총을 쏴서 경찰이 다쳤는데 시민이 잡았다고 뉴스 헤드라인이 떴답니다. 사제 총기를 난사해서 경찰이 하나 숨을 거두었지요. 근데 그 총기 난사하는 사람을 시민 하나가 달려가서 제압하고 검거하게 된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아내가 물어보는 겁니다. 총을 들고 있는데 무슨 정신으로 가서 그 사람을 잡았을까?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야기를 더 나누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 좀 어이없는 소식 하나를 또 듣게 됩니다. 어제 총격범을 잡았던 그 시민이 그 지역 포장마차에 들어가서 술을 마시고 술값 계산 안 하고 난동 부리다가 출동한 경찰을 때려가지고 현행범으로 입건돼 버렸습니다. 전날 총격범 잡았다고 전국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영상까지 나와서 이름도 알고 나이도 압니다. 다음 날은 그 소식 때문에 그 인터뷰가 싹 다 그 뉴스 사이트에서 지워져 버렸습니다. 몇 군데 이렇게 이제 네티즌들이 퍼날른 것 외에는요. 헤드라인이 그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어제 총격범 검거에 도움을 준 시민 경찰 폭행 입건. 그리고 기사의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범인 검거 당시에도 음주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지다. 제정신이 아니고 아마 만취 상태로 가서 범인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날은 그게 자기 정신이었나 봐요. 그거 가지고 경찰도 때렸습니다. 그 근자에 시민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좀 불의한 현장을 보면 쫓아가서 제압하고 또 나서주고 사람들을 구해주기도 하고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의인의 재능이 아니라 술의 재능으로 일을 처리하다가 하루 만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망신사를 뻗치고 말았습니다. 자, 성경은 재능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성경 속에도 하나님께로부터 좋은 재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함부로 사용해서 넘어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재능을 받는다라고 할 때에 유명해서 우리 자녀를 축복한다든지 혹은 교회 건축을 한다든지 할 때마다 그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재능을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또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재능은 돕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이야기는 출애굽기 31장에 처음 등장합니다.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지명해 부르십니다. 한 사람은 유다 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고, 다른 한 사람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이력서를 출애굽기 31장에 나오는 그 이야기를 가만히 읽어보십시오. 브살렐은 유다 지파 출신이고 오홀리압은 단지파 출신입니다. 누군가 이력서를 제출했는데 한 사람은 가장 힘있고 능력 있는 집안 출신이고, 하나는 이스라엘 전 지파 중에 참 별 볼 일 없는 집안 출신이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누구를 쓰시겠습니까? 한 사람은 이력서를 제출하는데 그 뒤에 자기 후광까지 적어 놓습니다. 할아버지의 이름을 거명할 만큼 유력한 가문 출신입니다. 브살렐의 할아버지는 그 당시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는 모세의 매형이니까 실세 중에 실세이겠지요. 반면에 오홀리압의 가문은 집안 족보 탈탈 털어야 옛날 옛적에 삼손 하나 나오는 자그마한 단지파입니다. 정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실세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을 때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실세들이 정치를 쥐락펴락 하려고 합니다. 근데 실세라는 이야기는 대한민국의 정치판에만 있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역사 속에는 항상 존재했습니다. 신라시대의 골품제도, 인도의 카스트제도, 영국의 귀족제도까지 인류의 역사 속에는 소위 실세들의 이야기, 승리자들의 이야기, 힘 있는 자들의 이야기는 항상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역사는 재능을 주시는데 군림하기 위한 재능이 아니라, 다스리는 재능이 아니라, 정권을 가지고 있는 재능이 아니라 돕기 위한 재능의 소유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재미있는 것은 성경에 돕는다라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가 36번 등장하는데 그 중에 35번은 하나님께만 사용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씁니다. 딱 한 번 사람에게 쓰였습니다. 어디서 쓰였을까요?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하도 외로워 보여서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셨는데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돕는 배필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여자분들 무시하지 마시고 잘 받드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닮은 성품으로 창조된, 아예 창조 때부터 그런 DNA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가 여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가정을 만드시고 공동체를 만드실 때에 돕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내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자들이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은 독불장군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지파 훌의 손자 브살렐이 좋은 집안, 유력한 집안을 배경으로 해서 성막을 만드는데 혼자 독불장군처럼 만들도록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작은 지파, 배경도 없는, 내세울 것 없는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까지 함께 더불어 성막을 만들도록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일을 하도 못해서, 혹은 혼자만 딴짓하고 있어서, 혹은 그냥 얹혀가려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성막을 제작하기 시작할 때에 한 사람, 특별한 한 사람, 특별한 한 사람에게 일을 맡기신 것이 아니라 함께 도우며 서도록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라고 하는 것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은 그런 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브살렐과 오홀리압 같이 하나님께 직접 지명받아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 지혜는 한 사람, 특별한 사람, 카리스마 가진 사람, 멘사그룹에 속해 있는 머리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함께 수고하고 함께 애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성막, 그 공동체를 세워가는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게 주신 재능이, 오늘 내게 주신 달란트가 나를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돕기 위해서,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재능은 순종에서 시작합니다. 성막 제작을 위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라 하는 말씀을 듣습니다.
지혜를 주셔서 똑똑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성경에 반복해서 31장부터 성막이 마칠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된 이야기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내가 가서 경험하고 실천하고 일을 행하라라고 하는 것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주어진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른 특별한 재능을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뛰어난 감각으로 판단하고 설계하고 그래서 일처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잘 들을 줄 아는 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명령이 무엇인지 들은 다음에는 그것을 늘 다시 한번 경험해보고 훈련해보고 그리고 그것을 들고 나가서 실천하기를 원하시는 것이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오래된 사람일수록, 능숙한 사람일수록 자기 주장이 참 강합니다. 자기 방법대로만 일하려고 합니다. 이미 그 분야에 노하우가 쌓여 있고 자기 삶에 대해서 또 인생에 대해서 자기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 분야의 이야기만 나오면 말이 길어지기 일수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눈빛 보니까 누군가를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 그 인간 오늘 나와서 저 얘기 들어야 되는데, 그 독불장군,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그 생각 멈추십시오. 그게 다름 아닌 내 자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그렇습니다. 내 살아온 나이만큼 내가 고집스럽더라고요. 50년 살아온 만큼 고집스러워요. 이게 어디서 보이냐면 집에 가서 아이들한테 끊임없이 내 주장합니다. 내가 다 경험해 봤는데 내가 다 아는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에서 또 다른 공동체에서 회의 자리에서 내 연륜만큼 고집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그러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런 거예요. 내가 살아온 경륜만큼 고집을 세웁니다. 독불장군 되려고 합니다. 이 시간 머릿속에서 야, 그 사람 들어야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내가 그 사람입니다. 내 고집을 좀 꺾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순종하는 귀를 달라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미드라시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성경 주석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브살렐에 대한 그 집안에 대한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책을 가지고 유대를 연구하지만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역사 속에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들을 가지고 성경을 들여다보고 해석하고 질문을 던지지요.
유대인들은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성경을 찾아가는데 그 책이 미드라시입니다. 자, 거기에 브살렐을 소개할 때 나오는 할아버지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훌은 모세의 매형이고 브살렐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미리암의 남편이라고 미드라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훌에 관한 이야기가 출애굽기 24장에서 딱 멈춰버립니다. 그 뒤에 훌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훌 어디로 갔을까요? 이게 유대인들의 질문이에요. 왜 24장에서 훌이 갑자기 멈추었을까? 더 이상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찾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식의 성경 공부를 잘 안 하지요. 유대인들의 교육 방식이 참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질문을 던지다가 그들의 전승을 통해서 답을 하나 찾았습니다. 이 24장이 어떤 곳이냐 하면 미드라시에 의하면 모세가 여호수아를 데리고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하나님께 계명을 받으려고. 밑에는 누가 남았어요? 아론과 훌이 남았지요. 근데 그 남아있는 동네에 일어난 사건이 무엇입니까? 왜 이렇게 모세 안 내려오는 거야? 답답해가지고 뭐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만들었어요. 그때까지는 아론과 훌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뒤에 모세가 내려와서는 어떻게 된 겁니까, 형님? 그랬더니 아론이 변명하고 있어요. 근데 훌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왜냐? 유대인 랍비들의 해석입니다. 훌은 이 금송아지 만드는 건 잘못된 거다. 왜 이걸 만들고 있냐? 하고 가로막아 서다가 돌 맞아 죽었다고 합니다. 그게 유대의 전승이에요. 그러니까 이 훌의 집안은 아주 강직한 집안이에요. 우상 숭배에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타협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훌의 집안이고 그의 손자가 브살렐이에요. 더 재미있는 것은요, 이 브살렐입니다. 그 할아버지의 손자입니다. 그런데 미드라시가 밝히는 브살렐의 나이입니다. 우리 교단의 헌법에 서리 집사는 만 30부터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봉사 참 열심히